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할 첨단 바이오 산업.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을 이끌 글로벌 바이오 클러스터의 새로운 거점. 여기 서울 바이오허브가 있습니다. 서울 바이오허브는 미래 바이오 산업의 주역이 될 유망한 바이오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성장 잠재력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accelerating 프로그램과 최적의 연구 환경을 제공하여 기업의 성장 곡선을 함께 키워가고 있습니다. 바이오 산업의 성장 동력, 서울 바이오허브에서 시작합니다. 강소 연구개발 특구 지정으로 세계적인 바이오 산업 메카로 도약하는 홍릉. 홍릉은 대학, 병원, 연구소가 밀집되어 있는 지식단지로 혁신적인 연구개발 성과가 꾸준히 창출되고 있으며 홍릉의 기술 사업화 거점인 서울 바이오허브를 통해 더 큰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서울 바이오허브는 산업지원동, 연구실험동, 지역 열린동을 통해 연구개발과 사업 역량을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으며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을 위한 전용 창업 공간인 비티아이티 융합센터, 보다 많은 기업이 혁신의 꿈을 키울 서울 바이오 혁신 커뮤니티 센터와 서울 바이오 산학협력센터 등 기업의 성장 활력을 위한 맞춤형 앵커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혁신 아이디어가 모이는 이곳, 바로 여기 서울 바이오 허브입니다. 서울 바이오 허브는 초기 창업기업이 혁신의 꿈을 키울 수 있도록 사무공간 및 회의실과 안정적인 연구를 이어갈 수 있는 최신 연구시설을 제공합니다. 또한 기업의 경쟁력을 키우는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 교육과 임상, licensing 등 분야별 전문 컨설팅은 물론 도약의 첫 단추가 될 투자 유치, 국내외 비즈니스 네트워크 기회를 지원합니다. 생각의 씨앗이 나무가 되는 이곳, 바로 여기 서울 바이오 허브입니다. 서울 바이오 허브는 바이오 스타트업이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합니다. 서울 바이오 의료 국제 콘퍼런스 개최를 통해 글로벌 바이오 의료산업 기술 동향 공유와 교류의 장을 제공하고 있으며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과의 오픈 이노베이션, 해외 시장 진출 마케팅 지원으로 우수한 기술력과 아이디어를 가진 기업이 세계로 도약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새로운 가치가 태동하는 이곳, 바로 여기 서울 바이오 허브입니다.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과 바이오 기업들의 미래를 위해 서울 바이오 허브가 바이오 스타트업의 현재를 지원합니다. 바이오 스타트업의 모든 것이 시작되는 이곳, 바로 여기 서울 바이오 허브입니다.